아우슈비츠에 도착한 그 순간 모든 과거는 사라집니다. 이름도, 직업도, 가족도, 어제까지 그 사람이 누구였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존재를 대신하는 건 단 하나, 살가죽 위에 새겨진 숫자였습니다. 정신과 의사였던 빅터 프랭클은 백십구 번, 백사 번이라는 숫자로 불렸습니다. 그 숫자가 곧 운명이었고 신분이었으며 언제든 벌을 받거나 죽임을 당할 수 있는 표식이었습니다. 감시병은 이름을 묻지 않았고 그 번호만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자유를 앗아간 것이 아니라 존재의 의미를 도려낸 것이었습니다. 수용소의 삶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매일 반복되는 잔혹한 생존 전쟁이었습니다. 공식 수속 명단이 발표되는 날이면 수감자들은 그 명단에서 자신의 이름을 지우기 위해 눈빛을 바꾸고 행동을 바꿉니다. 살아남기 위한 본능이었던 거죠. 어떤 이는 친구의 이름을 밀어넣었고 어떤 이는 병든 동료를 가리켰습니다. 도덕도, 양심도, 윤리도 생존과 굶주림 앞에서 가장 먼저 무너졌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선 잔인해져야 했던 겁니다. 빅터 프랭클은 의사였지만 그의 정체성은 완전히 지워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의사가 아니었습니다. 환자를 돌보지 않았고 누군가의 고통을 상담해 줄 수도 없었습니다. 그의 앞에 놓인 건 오직 삽과 곡괭이, 그리고 끝도 없이 이어지는 철도였습니다. 겨울이면 땅은 얼어붙었고 그 얼음을 곡괭이로 부수며 땅을 팠습니다. 어떤 날은 손끝이 저릴 정도로 차가운 흙 속에 맨손으로 수도관을 묻어야 했습니다. 손이 트고 피가 나고 감각이 마비돼도 쉴 수 없었습니다. 그 일의 대가는 급여도 휴식도 인간적인 대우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받은 건 단지 상여 배급표라고 불리는 종이 조각 한 장이었습니다. 한 장당 오십 페니히. 수용소와 계약한 건설회사가 노예처럼 부린 수감자 한 명에게 지불한 노동의 대가였습니다. 그 배급표는 한 장, 두 장 차곡차곡 모아야 겨우 담배 열두 개비로 바꿀 수 있었고, 담배는 스프와 바꿀 수 있는 말 그대로 생존 화폐였습니다. 열두 개비의 담배는 열두 그릇의 스프로 바뀌었고, 열두 그릇의 스프는 며칠간의 굶주림을 버틸 수 있는 시간을 의미했습니다. 수용소에서 담배는 단순한 사치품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오직 몇몇 사람만이 쥘 수 있는 특권이었죠. 생명을 담보로 한 위험한 임무를 수행한 자들만이 가끔 담배를 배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누군가가 담배를 꺼내 피우는 장면을 보면 사람들은 곧바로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이제 포기했구나.
살아남고자 하는 의지가 꺼진 사람만이 입술에 담배를 물었습니다. 미래를 포기한 자만이 지금 이 순간을 마지막이라 여긴 채 그 연기를 깊이, 아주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그 순간 그는 이미 마음속에서 삶을 내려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육신이 죽기 전에 사람은 먼저 영혼부터 무너집니다. 빅터 프랭클이 아우슈비츠로 향하는 기차에 탔을 때 그는 천오백 명과 함께 있었습니다. 팔십 명씩 좁디 좁은 화물칸에 짐짝처럼 쑤셔 넣어진 채 실렸습니다. 문은 잠겼고 창문은 없었으며 공기조차 썩은 듯 답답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며칠 밤낮을 달렸는데 그래도 한 줄기 희망만이 그 어둠 속을 지탱해 주었습니다. 그래, 군수공장으로 가는 거겠지. 일이라도 할 수 있다면 살아남을 수 있겠지. 그때 누군가 외쳤습니다. 아우슈비츠야, 간판이 보여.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객실 안에 모든 숨이 멎었습니다. 아우슈비츠. 그 단어는 희망의 종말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가스실, 화장터, 죽음의 공장. 그 모든 현실이 아우슈비츠라는 단어 속에 압축되어 있었습니다. 기차는 천천히, 마치 망설이듯 멈춰섰습니다. 창문이 열리자 거대한 철조망, 감시탑, 탐조 등이 보였습니다. 그 아래로는 끝없이 이어진 인간의 행렬이 있었습니다. 누더기 같은 옷을 걸치고 눈빛은 퀭하고 희망이라고는 한 점도 남아있지 않은 사람들. 그들은 말없이 차가운 땅 위를 질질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기차의 문이 열렸고 줄무늬 옷을 입은 수감자들이 다가왔습니다. 그중 몇몇은 웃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농담까지 주고받기도 했습니다. 그 모습에 빅터 프랭클은 순간 작은 착각에 빠졌습니다. 그래, 저 사람들도 괜찮아 보이잖아요. 나도 어쩌면 저들처럼 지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나 그는 곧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웃음은 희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감정이 마비된 생존자의 표정이라는 걸 알게 되었던 거죠. 그들은 웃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울 수 없어서, 느낄 수 없어서, 그저 살아남은 자의 기계적 반응이었을 뿐입니다. 정신의학에는 집행유예 망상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 마치 순간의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 형이 집행되지 않기를, 어쩌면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비이성적 환상에 매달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아우슈비츠에 도착한 그날, 빅터 프랭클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이미 죽음이라는 문턱 앞에 서 있었지만 설마 지금이 끝은 아니겠지. 우리는 조금 나은 대우를 받지 않을까? 그들은 속으로 그렇게 되뇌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망상은 단 몇 시간 만에 잔혹한 현실 앞에서 산산이 부서지고 맙니다.
그들을 처음 맞이한 건 간수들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도착해 있던 수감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마중을 나와 새로운 이들의 짐을 챙겼고 그 속에서 귀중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몰래 들여온 금, 은, 백금, 다이아몬드, 그 어떤 보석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수용소는 고통의 공간이기 전에 먼저 약탈의 공간이었던 거죠. 그렇게 절망한 인간은 절망한 인간을 뜯어먹으며 살았습니다. 그날 그곳에 도착한 사람은 천오백 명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수용할 공간은 고작 이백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가축 우리 수준이었습니다. 누울 수 있는 자리는커녕 쭈그리고 앉을 틈조차 없었습니다. 숨을 쉬는 것조차 버거운 그 좁은 공간에서 누군가는 이미 기절했고 누군가는 두려움에 떨며 눈을 감았습니다. 의사였던 빅터 프랭클은 그곳에서 처음으로 자신이 배운 모든 지식이 무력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책에는 잠을 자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하다고 적혀 있지만 나는 인간이 잠을 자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그곳에서 목격했다. 처음 수용소에 도착한 날 밤, 좁은 침상에 무려 아홉 명이 함께 누워 잠을 자야 했습니다. 담요는 고작 두 장. 서로 옆으로 몸을 돌려 밀착한 채 체온으로 체온을 데우며 잠을 청해야 했던 거죠. 신발은 반입이 금지되어 있었지만 어떤 이들은 진흙이 잔뜩 묻은 신발을 몰래 가져와 베개처럼 사용했습니다. 그마저도 없던 사람들은 뼈만 앙상하게 남은 자신의 팔뚝 위에 머리를 기대고 잠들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그들은 잠들 수 있었습니다. 비록 몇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은 유일하게 고통을 잊을 수 있는 시간이었고 어쩌면 죽음보다 더 잔인한 현실에서 도망칠 수 있는 단 하나의 휴식처였는지도 모릅니다. 잠에서 깨어나면 다시 지옥 같은 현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눈꺼풀을 겨우 들어올리는 순간 피로보다 먼저 밀려오는 건 공포였습니다. 어제와 다르지 않은 하루, 하지만 또 어제보다 한 걸음 지옥에 가까워진 하루. 그곳에선 이성은 무너졌고 상식은 쓸모없는 문서처럼 폐기 처분되었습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마저 흐릿해졌습니다. 죽었다고 말하기엔 몸에 아직 미약한 숨이 붙어 있었고 살아있다고 하기엔 그 숨마저 의미를 잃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철학은 그곳에서는 사치였습니다. 고귀한 질문은 인간다움을 전제로 해야 가능하지만 그들은 이미 인간이기를 포기한 삶 속에 있었기 때문이죠. 남은 것은 단 하나. 그저 오늘 하루를 더 버티자는 동물적 본능뿐. 본능이 이끄는 숨, 그 숨이 유일한 생존의 증거였습니다. 진흙탕 속 얼룩진 옷이 달라붙는 땅바닥 위에서 단체 기합을 받는 이들을 처음 본 날, 사람들은 고개를 돌렸습니다. 누군가는 주먹을 꽉 쥐었고 누군가는 참지 못하고 눈을 가렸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그 반응은 사라졌습니다. 몇 주쯤이 지나자 아무도 놀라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변합니다. 아니, 훈련된다는 표현이 더 정확할지도 모릅니다. 어느 날 새벽, 해조차 뜨지 않은 회색빛 하늘 아래 한 남자가 동료들과 함께 행진 대열에 서 있었습니다. 쾅쾅 울리는 군화 소리 사이로 날카로운 비명이 들려왔습니다. 뒤에서 누군가 쓰러진 것이었습니다. 그는 억지로 일으켜 세워졌고 곧바로 다시 고꾸라졌습니다. 다시 또 억지로 일으켜졌습니다. 마치 망가진 인형을 세우듯 몸을 고쳐 세우고 또 쓰러지는 그 반복 속에서 그의 정신은 이미 멀리 떠나 있는 듯 보였습니다. 사실 그는 열이 있었고 병실로 향하던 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병실 담당자에게 간 시간은 공식적인 신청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규정 위반. 그 단 한마디면 어떤 맥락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게으름을 피우려는 자, 명령을 무시한 자, 조직의 질서를 해치는 자로 낙인 찍혔고 그 낙인은 곧 짓밟아도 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그 모든 상황을 지켜보는 동료들의 얼굴. 아무런 반응이 없었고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외면하지도 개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 얼굴이었습니다. 고통을 보고도 감정이 작동하지 않는 상태, 감정이 죽은 상태였습니다. 네, 지옥이 일상이 되면 사람들은 감정을 잃습니다. 고통 앞에서 눈을 감는 것이 아니라 고통 자체를 더 이상 느끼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진짜 공포였습니다. 사람이 감정 없는 껍데기로 살아간다는 것. 또 한 번 빅터 프랭클이 발진 티푸스 환자들이 몰려있던 막사에 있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사십 도에 가까운 고열에 시달렸고 눈동자는 흐릿했으며 정신은 반쯤 붕 뜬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산채로 불타는 듯한 고통 속에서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죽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어느 날 한 사람이 조용히 숨을 거뒀습니다. 기침 한 번, 신음 한 번 없이 그의 생은 멈췄습니다. 놀라운 건 그 이후였습니다. 그 누구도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눈물도, 절규도, 무릎 꿇은 애도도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그의 옆을 지나쳤고 누군가는 담요를 털어 올리며 등을 돌렸습니다. 죽음은 더 이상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죽음은 그저 반복되는 풍경이었고 그 풍경 속을 매일 걸어가는 것이 그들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의 몸에서 아직 체온이 채 식기도 전에 한 남자가 다가가 그가 남긴 감자 하나를 조심스럽지만 망설임 없이 집어들었습니다. 또 다른 이는 그가 신고 있던 나무 신발을 벗겨갔고 또 어떤 이는 외투를 벗겨 자신의 어깨에 둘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가간 사람은 그의 허리에 묶여있던 가죽끈을 들여다보며 입가에 미소를 머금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짜 가죽끈이다. 그의 표정은 분명 기뻐 보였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죽은 자의 물건을 챙기며 자신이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얼굴이었습니다. 절망의 끝에서도 사람은 살기 위해 움직입니다. 죽은 자의 감자를 움켜쥐는 손끝에서, 신발을 벗기는 굽은 허리에서, 가죽끈을 바라보는 눈동자에서 그들은 인간다움을 잃었지만 동시에 그것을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프로이트는 인간을 쾌락을 좇는 존재로 보았습니다. 아들러는 인간을 권력을 갈망하는 존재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빅터 프랭클은 인간을 의미를 찾는 존재로 보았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절망 속에서도. 인간은 이렇게 묻습니다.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나는 왜 살아야 하는가? 바로 이 질문이 그의 정신치료법 로고테라피의 출발이었습니다. 로고테라피는 프로이트처럼 과거를, 무의식의 뿌리를 파고들지 않습니다. 상처의 기원을 분석하며 그 고통의 무늬를 해석하는 데 머무르지 않습니다. 로고테라피는 시선을 과거가 아닌 미래로 돌립니다. 당신은 어떤 상처를 입었습니까? 라고 묻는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합니까? 이 질문은 과거의 감옥에 갇혀있던 인간을 미래라는 창으로 이끕니다. 상처를 되새김질하며 그 의미를 캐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무엇을 위해 견뎌야 하는가를 묻는 것이죠. 바로 그 지점에서 과거에 묶여있던 인간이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내딛게 됩니다. 빅터 프랭클은 그 누구보다 절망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수용소에서 매일같이 죽음을 마주했습니다. 눈을 돌리는 곳마다 희망 없이 꺼져가는 눈빛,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자포자기의 표정들, 자신의 죽음조차 예측하려는 냉소. 그런 참혹한 현실 속에서 그는 하나의 진리를 온몸으로 끌어안게 됩니다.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떻게든 견딜 수 있다. 네, 의미를 발견한 사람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길을 찾고 절망 속에서도 버텨냅니다. 살아야 할 이유를 가진 자는 어떤 형태의 지옥이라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로고테라피는 인간의 상처를 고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자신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발견은 어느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오직 스스로 마주해야만 하는 싸움입니다. 로고테라피의 로고스는 그리스어로 의미를 뜻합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삶은 언제나 의미를 가질 수 있다. 그 의미는 고통 속에서도, 상실 속에서도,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시 살아갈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고통받고 있군요. 이 말은 당신을 위로할 수는 있어도 당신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그 고통을 의미 있게 만들 수는 없을까요?
이 질문은 사람을 바꿉니다. 삶을 붙듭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이 움틀 수 있도록 공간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다시 살아있는 존재가 됩니다. 어느 날 빅터 프랭클의 진료실에 미국의 고위 외교관 한 명이 조심스럽게 들어섰습니다. 그의 표정엔 피로와 불안이 스며 있었고 그 눈빛은 어디에도 닿지 못한 채 공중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는 뉴욕에서만 오 년 넘게 정신분석 치료를 받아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혼란은 여전히 깊었습니다. 고통은 줄지 않았고 오히려 갈수록 더 깊고 진한 안개 속에 자신을 잃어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지막 희망처럼 프랭클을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프랭클은 그에게 물었습니다. 분석을 받기 시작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이 당신을 힘들게 합니까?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조심스럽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직업에 깊은 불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가 수행하고 있는 미국 외교 정책, 그 결정들과 명령들이 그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도덕적 신념과 심각하게 충돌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는 국가를 위해 일하고 있었지만 그 일은 점점 자신을 갉아먹고 있었고 매일같이 도장을 찍듯 처리하는 외교 문서들, 국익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결정들, 그 모든 것이 그에게는 더 이상 설득력도 의미도 없었던 거죠. 그런데 뉴욕에서 만난 정신분석가는 그의 이 깊은 내적 갈등을 단지 아버지와의 갈등으로 해석했습니다. 당신의 상관들과 미국 정부는 당신의 아버지상을 대변합니다. 당신이 느끼는 직업에 대한 분노는 결국 억압된 아버지에 대한 무의식적인 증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지금의 혼란은 모두 어릴 적 상처 때문이라는 건데 그렇게 해석된 이후로 그의 모든 감정은 과거로 돌려졌습니다. 처음에는 혼란스러웠지만 의사라는 권위 앞에 고개를 숙였고 시간이 지나며 점차 그 설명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럴수록 그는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문제가 해결되기는커녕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점점 흐려지고 있던 겁니다. 그는 어느 순간부터 자신을 고장난 존재라고 여겼습니다. 그와 몇 차례 진지한 대화를 나눈 끝에 빅터 프랭클은 문제의 본질을 찾아냈습니다. 그의 고통은 과거의 억압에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지금의 삶에서 의미를 느끼지 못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는 다른 삶을 원하고 있었고 단지 그것을 말할 수 있는 언어가 없었을 뿐입니다. 프랭클은 조심스럽게 제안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그만두는 건 어떻겠습니까? 그는 결국 외교관직을 내려놓았고 전혀 다른 분야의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일에 만족하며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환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길을 잃고 있었을 뿐입니다. 모든 갈등이 병은 아닙니다. 모든 고통이 정신적 증상이 아니듯 모든 혼란이 반드시 치료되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통은 삶의 의미를 되찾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통과 의례일 수 있습니다. 실존적 고뇌와 절망, 그 자체는 병이 아니라 가능성입니다. 무너짐이 아니라 깨어남의 신호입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는 이 실존적 고뇌를 너무도 성급하게 병으로 정의합니다. 진통제 몇 알로, 상담으로 그 존재의 비명을 덮어버리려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공허가 찾아오는 걸까요? 인간은 원래 동물적 본능에 충실한 존재였습니다. 배고프면 먹는다. 위험하면 도망친다. 이런 본능은 방향을 제시해주는 자동 장치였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진정한 인간이 되는 순간 그 본능을 일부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더는 그렇게 해야 하니까 라는 본능의 지침도 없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전통의 울타리도 무너졌습니다. 자유를 얻었지만 그 자유는 동시에 혼란이라는 그림자를 남겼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더 이상 아무도 알려주지 않게 된 겁니다. 이렇게 의미의 나침반을 잃은 사람들은 두 가지 방식으로 도피합니다. 동조주의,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 유행, 트렌드, 인플루언서, 진짜 옳은지 고민하기보다는 다들 하니까 그냥 따릅니다. 주체적 삶은 포기된 지 오래입니다. 전체주의, 남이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것, 권위에 자신을 맡깁니다. 선택하고 책임지는 것이 두려워 그저 누가 시켜서 했어요 라는 방패 뒤에 숨는 겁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끝없이 오가는 존재다. 고통은 우리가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 때 찾아오고 권태는 더 이상 아무것도 원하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흔들립니다. 그 흔들림은 우리가 살아있다는 신호이며 의미를 찾아야 한다는 내면의 외침입니다. 그러니 기억해야 합니다. 고통은 언제나 병이 아닙니다. 어쩌면 그것은 진짜 나를 향해 나아가라는 삶의 외침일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우리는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집은 따뜻하고 냉장고는 가득 차 있으며 기술은 우리의 노동을 대신해주고 어지간한 불편은 손가락 하나로 해결됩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현대인들은 점점 더 무너지고 있습니다. 괴롭고 지치고 이유 없이 우울합니다. 육체는 편해졌지만 정신은 갈수록 황폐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고통이 아니라 오히려 권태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보다 왜 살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 앞에서 답을 잃었습니다. 삶은 편안해졌지만 그만큼 더 공허해졌습니다. 매일같이 바쁘게 움직이면서도 마음은 어딘가 허전하고 잠시 멈춰 생각해보면 내가 지금 도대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이런 질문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이 실존적 공허는 단순한 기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밑바닥에는 삶 전체를 삼킬 만한 거대한 에너지가 숨어 있습니다. 자살 충동, 중독, 무기력과 만성 우울, 이러한 모습들은 정신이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서 의미가 좌절되었을 때, 삶이 방향을 잃었을 때 깊은 무의식에서 올라오는 비명과 같습니다. 삶의 의미가 무너졌을 때 인간은 본능적으로 보상을 찾습니다. 공허함을 메우기 위해 자신도 모르게 무언가에 집착하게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권력에 매달립니다. 자신의 무력감을 감추기 위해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 하고 통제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겨우 붙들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쾌락을 탐닉합니다. 일시적인 자극 속에서 텅 빈 내면을 잊고 싶어서 성적인 자극과 과도한 소비, 끊임없는 에스엔에스 알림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자극은 언제나 짧고 그 끝에는 더 깊은 허무만 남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돈에 집착합니다. 마치 통장 잔고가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이라도 해주는 듯 무의식적으로 수치에 인생을 맡깁니다. 이만큼 벌었으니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조금만 더 모으면 분명 행복해질 것이다. 하지만 그 어떤 보상도 삶의 의미를 대신할 순 없습니다. 그건 진통제일 뿐 병의 근본을 치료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이런 보상들은 우리에게 진짜 질문을 던질 기회를 앗아가 버립니다. 나는 왜 살아가는가? 지금 내가 걷는 이 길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 질문에 정직하게 마주서기 전까지 우리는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의미는 사치가 아닙니다. 의미는 생존의 다음 단계가 아닙니다. 의미는 인간에게 가장 본질적인 생존 조건입니다. 마음속 깊은 허무와 공허를 진짜 마주할 용기를 낼 때 비로소 우리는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모든 것을 빼앗긴 상황에 놓여 있다고. 가진 것도 기대할 것도 내일조차 보장되지 않은 현실 속에서 숨쉬는 것조차 버거운 상태 말입니다. 누군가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그렇게 고통스럽고 그토록 무기력하며 죽음이 바로 눈앞에 있는 이 현실 속에서 어떻게 삶에 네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빅터 프랭클은 실제로 그 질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최소한의 존엄조차 무참히 짓밟힌 그곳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삶과 죽음의 사이를 오가며 이 질문을 매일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에 예 라고 대답해야 됩니다. 우리는 종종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괜찮아져야 해. 희망을 가져야 해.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하지만 희망이란 그렇게 스스로를 채찍질한다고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조차 희망을 가져야 해 라고 이렇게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사랑, 믿음과 마찬가지로 명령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저 밝은 표정을 짓는다고 해서 삶이 밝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억지 긍정은 오히려 더 깊은 절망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너무 자주 이런 메시지를 듣습니다. 당신은 행복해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충분히 감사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기뻐하세요. 자기계발 문화는 행복을 일종의 의무로 요구합니다. 하지만 프랭클은 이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행복은 목표가 아니라 결과입니다. 인간은 행복을 추구하는 존재가 아니라 행복한 이유를 발견하는 존재입니다. 네, 행복은 어떤 외부적 조건이나 긍정 마인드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삶 속에서 의미를 발견했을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열매입니다. 한번 누군가를 웃기고 싶다고 상상해보세요. 웃어 라고 말한다고 해서 상대가 웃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로 그 사람을 웃게 하고 싶다면 그 사람이 웃을 이유를 제공해야 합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거나 상대가 즐겁게 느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비로소 진짜 웃음이 나오는 법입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이유, 희망을 품을 수 있는 어떤 의미를 먼저 만나야 비로소 마음이 움직입니다. 억지로 웃지 마세요. 억지로 견디지 마세요. 그 대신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스스로에게 의미가 되는 것을 찾으세요. 그러니 굳이 긍정하려 애쓰지 마세요. 억지로 희망을 품으려고 자신을 몰아세우지 마세요. 그것은 오히려 마음을 더 다치게 만들 뿐입니다. 대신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붙잡을 수 있는 아주 작지만 분명한 의미를 찾아보세요. 그것만이 당신을 견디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이 삶에 예 라고 말할 수 있게 해줄 겁니다. 삶은 때때로 너무 고통스러워서 말조차 잃게 만듭니다. 누군가가 무슨 일이야? 라고 물어도 입을 열 수 없는 날이 있습니다. 고통은 언제나 설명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말로 전할 수 있는 고통이라면 어쩌면 그건 이미 절반은 지나간 고통일지도 모릅니다. 진짜 아픔은 말문을 닫게 만들죠. 그런데도 프랭클은 이렇게 말합니다. 삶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어떤 고통도 견뎌낼 수 있습니다. 프랭클은 자신이 겪은 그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용소의 고통 속에서도 그 문장을 가슴에 품었습니다. 고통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이 견딜 수 있는 것으로 바뀌는 힘이 의미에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삶의 의미라고 해서 세상을 구하는 사명이나 거창한 비전을 떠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를 지탱하는 건 의외로 아주 작고 소박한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멀리 떨어진 연인에게 다시 돌아가기 위해, 아직 어린 자녀의 손을 한 번 더 잡기 위해, 세상에 꼭 전하고 싶은 단 한 줄의 문장을 쓰기 위해, 누군가의 고통을 이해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이처럼 작지만 분명한 단 하나의 의미가 죽음보다 더 무서운 순간에도 당신을 잡아줍니다. 그 의미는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할 수도 있고 지금부터 만들어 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의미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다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고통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의 의미가 더해지면 그 고통은 비로소 견뎌낼 수 있는 무게가 됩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고통을 겪고 있든 그 고통은 당신의 잘못도 무능함도 아닙니다. 그저 아직 그 고통에 맞설 의미를 찾지 못했을 뿐입니다. 오늘은 부자들의 서재에서 다룬 삼십 권의 책 중 두 번째 책이죠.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줄 수 있는 진정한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